네, 안녕하세요. 어, 연극 레드에서 마크 로스코 역을 맡은 배우 강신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초연과 재연을 했었던 것은 대단한 영광이었고, 어, 그렇지만 제가 세 번째 공연 때 참여하지 않은 이유는 이게 아무리 개인적으로 좋은 공연이라 하더라도 어, 이것을 내가 다 어, 계속 누리고 있다는 것은 어, 지나친 욕심일 것이다 라는 생각 때문이었고, 아마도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이 작품을 하게 되는 것은 어, 어쩌면 방송이나 영화나 아, 또 기타 다른 생활로 인해서 여러모로 내가 많이 좀 어, 나태해져 있고 어, 좀 그런 것이 아닌가 싶어서 다시 한번 어, 마크로스코라는 인물을 다시 한번 접하면서 혹시나 내가 또 잊고 있었던 게 없지 않은지 어, 스스로를 다시 한번 반성하는 의미로 어, 이 작품을 다시 한번 하기로 결정을 했고, 또 한편으로는 저를 기다리는 관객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어, 몇몇 분들이 많이 좀 기다린다는 얘기도 좀 들었고, 그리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한 번 또 다른 새로운 관객들과 좀 만나고 싶은 그런 마음에 예, 출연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넌 이제 밖으로 나가야 돼. 예. 그러니까 너의 세상은 밖에 있어.
넌 이제 나가야 돼. 세상 속 사람들을 향해 네 주먹을 흔들고 네 주장을 펼치고 사람들이 그걸 보게 만들어.
결국은 자기가 일궈놓은 그 가치관에 갇혀져 있는 인물로 묘사가 되고 있고, 아무것도 모르는 젊은 조수를 통해서 자기의 잊혀진 모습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그런 과정에서 젊은 친구에게 너는 여기 있으면 안 돼. 너는 밖으로 나가서 네가 하고 싶은 말, 네가 하고 싶은 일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외쳐라. 음, 그 대사가 사실은 굉장히 가슴을 울립니다. 네. 이미 레드는 어, 수년에 걸쳐서 여러 번의 공연을 통해서 검증받은 작품입니다. 예술을 이, 이야기하고 있지만 아, 결국은 결국 인생에 대한 얘기고 우리 인간이 반영된 그런 연극입니다. 어려운 말들이 많다고 어, 겁을 내실 수도 있겠지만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굉장히 재미있고 어, 박진감 있고 어, 감동도 있고 어, 정말 좋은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꼭 많은 분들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